이번 시간에는 우리 라운드 관련 함수의 자릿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관련 함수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라운드 관련 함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라운드만 있는 게 아니라 round up이라는 함수도 있고요. round down이라는 함수도 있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런 이제 함수에서 우리가 자릿수를 지정해 주는데 그 자릿수가 어떤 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자주 출제가 되는 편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라운드가 이제 반올림하는 함수죠. 그래서 반올림이 되면 하고 반올림이 안 되면 버리고 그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가 자릿수를 만약에 1로 지정했어요. 1로 지정하게 되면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보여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자리부터 없어지겠죠. 그래서 두 번째 자리에서 그 숫자가 반올림이 되면 반올림을 하고 안 되면 버리고 그렇게 해주는 게 1이요. 만약에 내가 자릿수를 2로 지정하게 되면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없어지는 숫자가 세 번째 자리부터 없어지겠죠. 그래서 그 세 번째 자리 숫자가 반올림이 되면 반올림을 하고 반올림이 안 되면 버리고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릿수를 3으로 지정하게 되면 소수점 네 번째 자리부터 없어지죠. 그래서 소수점 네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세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만약에 내가 자릿수를 4라고 쓰게 되면 다섯 번째 자리가 없어지죠. 그래서 그 다섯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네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게 1, 2, 3, 4 요거요. 여기서 이제 내가 만약에 자릿수를 0으로 지정했어요. 0으로 지정하게 되면 얘는 소수점을 표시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소수점 첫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정수만 표시해라. 그겁니다. 그래서 얘는 정수 1의 자리, 1의 자리부터 나타내주세요. 그게 자릿수 0이요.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을 쓰게 되면 얘는 10의 자리 얘기하는 거예요. 10의 자리. 1의 자리, 10의 자리, 얘가 100의 자리, 얘가 1000의 자리죠. 그래서 10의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없어지는 자릿수가 1의 자리가 없어지겠죠. 마이너스 1이라고 쓰게 되면 1의 자리가 없어져요. 그 1의 자리를 반올림을 해서 10의 자리까지만 보여주세요. 그런 뜻이고요. 마이너스 2를 쓰게 되면 100의 자리까지만 보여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0의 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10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100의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이제 100의 자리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1000의 자리까지만 보여주세요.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 밑에 예제 좀 보자고요. 지금처럼 수치 데이터가 이렇게 있을 때 내가 그냥 3이라고 썼습니다. 그냥 숫자 3이라고 쓰게 되면 얘는 소수점 자릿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자리까지, 소수점 세 번째 자리까지 보여달라는 얘기요.
그러면 세 번째 자리까지 보여줄 때 네 번째 자리 요 자리에 있는 요 8이 없어지겠죠. 요 자리의 수를 반올림을 해서 세 번째 자리까지만 보여주세요. 그 뜻입니다. 이때 없어지는 요 숫자가 8이기 때문에 반올림이 되죠. 그래서 반올림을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0으로 쓰게 되면 얘네 소수점을 표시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소수점 첫 번째 자리 숫자 보니까 얘가 5죠. 5도 반올림이 되기 때문에 5를 반올림 시켜서 지금처럼 정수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2라고 쓰게 되면 얘는 100의 자리까지 보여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10의 자리의 자릿수가 없어져요. 10의 자리 자릿수가 지금 6이니까 6은 반올림이 되죠. 반올림을 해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해서 여기서 1, 2, 3, 4라고 이렇게 자릿수를 쓰게 되면 얘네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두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세 번째 자리까지 보여주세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헷갈리는 게 별로 없는데 이제 정수로 갔을 때 조금 헷갈려요. 0이 1의 자리예요. 마이너스 1이 10의 자리, 마이너스 2가 100의 자리, 마이너스 3이 1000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정수 부분 이렇게 마이너스 쓰는 거 이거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